좋아. 드디어 이익이야. 제발 넷을 얻어봐. 넷개 가져와. 저기 있네. 초기 배너 고정해. 고정해줘. 보스. 그냥 이상하게 해. 이제 셋이나 넷에 하나 떨어뜨려. 최고 상징이 들어왔어. 돈 잘 벌리겠어. 친구, 셋이나 넷에 빨간 배너 들어오면 미친 거야. 아, 나쁘지 않네. 잠기지 않더라도 파란색이랑 같이 좋을 거야. 어쨌든 고정해줘. 그래, 이 점 칠 바로 거기야. 어쨌든 고정해줘. 좋을 거야.
잠금해주세요. 한 번 돌리기 이 점 이. 잠그세요. 침착하게. 아니요. 갑시다.
마지막 릴의 최고 심볼. 빨간색으로 마지막 릴의 최고 심볼. 이건 정말 대단할 거야.
세상에, 저게 전부 사천 달러 맞은 거야. 이게 얼마야? 세보자, 세보자. 정말 미쳤네. 그거 봐, 그거 봐. 이만, 삼만, 사만, 오만, 오만 이천 달러. 브루트 포스 슈퍼에서 육만 달러로 꽝! 오, 세상에. 이래서 우리가 하는 거야.